이쪽입니다. 네. 네, 파친코 시즌투의 주역분들이 무대 위로 오르셨습니다. 함께 인사드릴까요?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
어, 저는 올드 선자라고 돼 있어요. 늙은 선자 역할을 한 윤여정입니다.
자, 우리 윤여정 씨 같은 경우는 파친코 시즌투에 새롭게 합류한 쿠니무라 준 배우님과 또 함께 연기를 하셨어요. 어떠셨나요? 호흡이나 느낌 좀 말씀 부탁드릴게요.
제가 일본말을 해야 돼서 그게 좀 힘들었고, 그 사람도 뭐 노련한 경험 많은 배우니까 음, 느낌상으로는 우리는 잘 소, 소통했던 것 같아요.
맞아요. 함께 소통하면서 연기하셨다라고 말씀을 해주셨고,
대표 배우가 아니니까 모르고 저는 그냥 배우를 이렇게 뭐 대단한 의미를 두고 하는 게 아니고 저한테 역할이 왔을 때 그 역할에 충실하려고 그랬고, 제가 기분이 좀 좋았었던 것 같아요. 아, 이 여자는 못 배우고 뭐 정말 뭐 정말 가난했고 그런 여자인데도 그, 그 뭐지 천박하지 않게 살아가는 거가 그 정신이 우선이었던 여자를 표현하게 돼서 내가 좋았던 것 같고, 음, 그걸 찍는 동안에 저는 얘네 세대하고는 전혀 다른 세대를 사는 인물로 돼 있기 때문에 내 아들 소지 아라야, 아라인가 하고 진하라는 애하고 주로 했어요. 근데 걔네들 소지 아라이한테 물어봤어요. 내가 그 자이니치의 삶에 대해서. 그가 자이니치니까 우리가 말하는 많은 모르는 게 너무 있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걔 얘기를 들으면서도 어느 순간 내가 울었던 것 같아요. 어, 뭐 하지 말라고요?
아니 아니요. 마이크를 조금만 더 가까이.
어, 그래서 음, 그거를 배워서 아, 역사의 이 뒷얘기를 또 진짜 실제 얘기를 듣는 거가 너무 음, 감사하면서도 너무 그들의 삶에 대해서 너무 우리가 몰랐고 정부도 몰랐고 뭐 다 너무 몰랐던 시대를 살았구나. 그래서 그냥 찍는 동안에도 음, 많이 듣고 배웠습니다. 우리가 역사 시간에 배운 거 이외에. 음. 뭐 제가 한국 사람이니까 <laughs> 한국 역할을 하겠죠. 근데 그 비나리 할 때는 뭐 아무튼 어땠나? 그리고 이거 고씨는 생각나요. 제가 했던 거가 그 진화하고 케이크를 제가 오더를 했는데 잘못 술을 내가 세 개인가 뭐 어떻게 했는데 삼십 개로 뭐 이렇게 뭐가 어떻게 되는 거였었죠. 근데 그때 음 잠깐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. 이 사람은 쭉 말을 못 알아듣는 것 때문에 차별을 받았겠죠. 그건 어느 나라나 가거나 이민사는 같잖아요. 그럼 사람이 움츠러들게 돼요. 누, 내 잘못이라고 다 생각하게 되죠. 그래서 내가 음, 너무 겁나고 그래서 걔야 젊은 애니까 일본말 잘하는 애니까 내 손자는 그렇게 분노할 수 있지만 분노할 힘도 없어져요. 그렇게 되면은. 그래서 그거를 잠깐 생각했었는데 지금 안진용 씨가 얘기해 주니까 생각나네. 어, 그, 그 시즌, 그 에피소드는 영국 여자였어요, 감독이. 근데 뭐, 그 영어로다가만 느꼈지 우리처럼 느끼지는 않겠죠. 근데 그랬던 것 같아요. 자기는 이 시즌을 읽을 때 슬프지 않았는데 왜 이렇게 눈물이 나냐 그랬던 것 같아요. 그 진화가 막 화내고 그랬을 때, 그리고 내가 말리고 그랬을 때. 그래서 안진용 씨가 지금 잘 봤다는 얘기요? 아니면 뭐였어?
잘 보셨다고.
잘 보셨다는.
그래서 그 감정이 아주 잘 전.
네, 그럼 감사합니다.
네, 어, 아주 훈훈하게 마무리가 됐습니다.
<laughs>
감사를 전하면서 네, 감사합니다.
나는 늙어갖고 하나씩 질문해 줬으면 좋겠어.
네.
내 질문하고 내가 답하고 국민한테 얘기했으면 좋겠어.
네.
질문을 잊어버리게 되잖아.
진아 씨와의 호흡을, 예.
네, 호흡이요. 어, 너무 좋았어요. 너무 잘하는 배우라고 생각했어요. 어, 첫 번에 시즌 원에서 걔를 만났을 때 기차역에서 씬, 찍는 씬이었어요. 그런데 뭐 오디션을 몇 년을 봤다는 둥 어쩌다는 둥 그래갖고, 아니 근데 얘가 오는데 뭐 이렇게 우리 한국 배우들은 막 크잖아요. 너무 조그만 애가 오는 거예요. 그래서 나 아니 몇 년 오디션을 봐갖고 얘를 뽑으려고 뽑은 건가 그랬는데, 나랑 딱 한 씬을 할머니를 동경역에서 내가 왔다가 가는 걸 배웅하는 씬인데, 배우는 배우끼리 알아보는 게 있거든요. 나같이 특히 노배우는 얘가 그, 어, 그 인물을 딱 표현하는데, 아, 얘 잘하는구나. 그래서 내가 미국서 내 아들들을 통해서 걔를 찾아보라 그랬더니 아니나 다를까 걔가 재주가 아주 많은 음, 배우더라고요. 그래서 진아하고 나하고는 잘했습니다. 그리고 내가 걔 연기를 많이 감사하고, 근데 걔가 너무 잘하는 바람에 이 걔가 일본말로 대사를 하거든. 영어는 걔가 능숙한 애지만 일본말은 모르, 모르는 애인데 그 많은 일본말을 주니까 얘가 그걸 다 해냈어요. 어. 이 수휴라는 애는, 애라 그래도 되지, 음, 애들이니까 그 한테 그런 일본말 대사를 준 거예요. 시즌 투에. 나는 늙은 사람이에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안 늙어봐서 모르는 것 같아. 나는 늙은이기 때문에 여러분하고 템포도 다르고 너무 기억력도 다르고 지금 지금 걸어다니는 수가 용한 거거든요. 난 내 친구들은 다 집에 누워 있어요. 근데 이 사람들은 내가 내가 지금 괴로운 거가, 사람들은 그래요. 아우, 일을 지금도 할 수 있어서 좋다. 음. 좋아요. 근데 이 일만 하는 게 아니잖아요. 다른 일도 또 해야지 되고 젊은 애들 만나고 그러는 게 너무 힘들어요. 그러니까 안진용 씨, 나를 긍휼히 여겨주세요. 내 기사 나쁘게 쓰지 마세요.
어, 이번엔 다른 기자님이 질문해 주셨고요. <laughs> 네.
아, 아니, 아니.
네, 네. 안진용 기자님은 조금 전에, 네, 네.
이렇게 기억력이 이렇게 없어.
말씀을 이렇게 하시지만 그 어려운 걸 다 해내셨습니다, 여러분들. 자, 이번에는 김민하 씨.
뭐 첫, 저는 간단한 사람이라 제 역할이 왔을 때 칠십사 세 올드 선자 이렇게 왔어요. 아, 나 그러니까 그때 칠십사 세였었던 것 같아요. 아, 그럼 난 이, 이 역할은 할만하겠다.
어, 나다.
뭐 내가 음, 뭐, 음, 소설도 읽어봤고 다 음. 그러고 그래서 난 굉장히 시, 실용적인 사람이지 이렇게 막 뭐 이 배우한테 자꾸 이, 이런 걸 질문들 하시는데 배우는 상상력으로 하는 거예요. 이 내가 그 시대를, 제가 그 시대를 살아봤겠어요? 이민호가 그 시대를 살아봤겠어요? 나는 그 시대를 들어봤지. 저도 들어본 거니까. 근데 자꾸 뭐 어떤 뜻을 갖고 연기하냐고 뭘 연구했냐고 그러는데 우린 연구원도 아니고 상상으로 이 그걸 연기로 표현하는 직업이에요, 우리가. 근데 너무 기자분들이 학구적으로 질문하니까 얘기가 너무 길어지네. <laughs> 그리고 내가 왜 그걸 택했냐고. 아, 그러니까 나 칠십사 세 역할이니까 어, 음, 할 만한 역할이구나. 그랬고, 어, 또 무슨 아카데미 어쩌고 저쩌고. 아카데미 하기 전에 했습니다. 그리고 저 같은 나, 나이는 역할이 작을수록 등장 횟수가 작을수록 좋아요. 왜냐하면 젊은 사람들이 다 일해야지 저는 그렇게 일할 힘이 없기 때문에 조그만 역할을 좋아합니다.
음, 네, 또 후배들을 배려하는 마음까지.
배려, 배려 아니고 내 나이를 알고.
이민호 씨 괜찮? 네, 먼저 빨리 대답을. <laughs>
어, 왜냐면 기, 기억났을 때, 그 저는 언어적인 부분 뭐 지금 뭐 언어를 하는 걸 연구할 새는 없었어요. 어차피 언어를 하니까. 제가 일본 그 이 언어라는 게 거기서 태어나서 살지 않으면 할 수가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나는 어차피 언어를 한 거고, 문제는 제가 그걸 한국말로 감정을 누르려면 한국말로 이해를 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내가 아주 원망을 하면서 내가 나는 어, 시즌 삼을 안 갈 것이다. 또 일본말을 쓰면은 난 그런, 그런 사람이었지 뭐 특별히 그냥 외웠어요. 그냥 구구단 외우듯이 외웠어요. 그러니까 제가 얼마나 끔찍했겠어요. 토론토를 나는 바깥을 나가본 적이 없어. 그거 일본말 대사 외우느라. 제 김민하는 잠깐 와서 봤을 거야, 내 꼴을. 그래서 내가 너무 끔찍해갖고 니는 시즌 삼 나없이 해. <laughs>
네, 어떤, 예, 얼마나 노력을 하셨는지, 와, 그 상황이 그려지고.